박효진님은 전형적인 근육형 하체 비만의 모양이었습니다. 허벅지를 측정한 결과 밀집된 셀룰라이트로 꽉 차 있었고, 종아리 같은 경우도 근육처럼 단단하게 굳어있는 셀룰라이트 때문에 두꺼워져 보이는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돌아서 봐요. 제 다리 좀 봐, 다리 좀 봐. 교복을 입고 다닐 때 시선을 제일 많이 받았어요.
다이어트 마스터의 선택입니다.
솔직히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아무도 저를 선택해주지 않으면 어떡하나. 뽑혔는데도 변화가 없이 그냥 그대로면 어떡하나. 이미 다른 데서 가망이 없다라는 말을 너무 많이 들었었고, 지방흡입으로도 안 돼요. 돈 받기가 미안해요. 근육퇴축술은 너무 위험해요. 운동으로는 절대 빠질 다리가 아니에요. 라는 말들을 너무 많이 들었어요. 김수현 원장님이 제 다리를 보고 아픈 다리라고 하셨어요. 많이 걸어도 느낌이 없죠? 라고 하는데 진짜 온몸에 전율이 딱 오는 거예요. 아무도 그렇게 말해준 사람이 없었거든요. 이제 충격파를 통해서 근육을 염증 치료를 하면 된다. 내 다리는 염증이 너무 많은 다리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또 제 허벅지가 되게 근육처럼 많이 보이는데 저건 근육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 고주파로 쫀득쫀득한 셀룰라이트를 녹여주면 얇아질 것이다 라고 하셨고요.
박효진님은 엉덩이 둘레가 약 12cm, 허벅지 둘레가 약 10cm, 종아리 둘레가 약 4에서 5cm, 체지방은 약 10kg 이상이 감소하였습니다.
이건 정말 친구들이 보기에도 가망이 없는 다리였기 때문에 뭐야? 대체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얼마짜리야? 막 이래요. 물론 예쁜 다리도 중요하지만 저처럼 아픈 다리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건강과 아름다움을 함께 찾으셨으면 좋겠어요.